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 다 같이 시작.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루라. 다시 시작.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루라. 성경의 역사 보면은요, 가장 신앙의 명문 가정이 어느 가문이냐 하면은 다윗 가문입니다. 왜냐하면 다윗 가문은 그 가문에서 메시아가 탄생했잖아요. 그죠? 메시아가 탄생한 가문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가문입니다. 이 다윗 가문의 가정에, 가문에 들어간다. 그건 축복이고 엄청난 은혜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선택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유다는 뭐, 어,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는 헤스론을 낳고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리라. 이 가운데에 전혀 이 명문 가정에 들어가서는 안 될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인물이 누구냐 하면은 여러분, 라합이라는 인물입니다. 라합. 그는 어디의 사람이에요? 가나안 사람이잖아요. 그는 히브리 민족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보다가 라합이 하나님의 엄청난 히브리 민족의 가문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나온 사람이 누구냐? 오늘 우리가 읽은 룻이라는 사람입니다. 룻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 모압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압은 어느 민족이에요? 롯, 룻, 롯, 룻 이렇게 했는데 룻의 그 위에 쭉 올라가면요, 롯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 고모라 다 멸망당하고 그 딸을 구출을 해냈어요. 아내는 오다가 소돔 기둥이 돼버리고. 그런데 그런데 그 롯의 두 딸이 여차 여차 저차 저차해서 자기 아버지로부터 아들을 낳는데 한 아들은 암몬이고 한 아들은 모압입니다. 그래서 모압족이 모압족이 된 거예요. 모압 족속이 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말하기를 암몬과 모압은 절대로 이스라엘 총에 들어오지 못할지니라. 왜? 그들이 정통적 집안이 아니에요. 여차 여차 저차 저차 생긴 가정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총에 절대로 들어오면 안 돼. 딱 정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 가문의 롯이, 룻이 이 다윗 가문의 그 유명한 신앙의 명문 가정에 들어왔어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하나님 말씀하실 절대로 모압족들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지니라 그랬는데 어떻게 이 롯이 다윗 왕의 할머니, 증조 할머니가 됐나, 될 수 있었냐? 이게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가문의 명문 가정을 이루었던 배경을 보고자 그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장만 더 넘기면요. 아니, 넘길 것도 없고 맨 뒤에 우리 읽은 성경 룻기서 삼 장 뒤에 사 장이잖아요. 사 장 뒤에 보면은요, 밑에서 두 번째 줄 이십일 절, 사 장 이십일 절 시작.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이 말이 마태복음에요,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이렇게 나와요. 이게 보아스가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는데 이 보아스 시절에 새 인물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 인물이 누구냐? 그 인물을 보면서 이들이 어떻게 해서 신앙의 명문 가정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그걸 우리가 함께 살피는 것이 오늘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모두가 다 가정의 달 오월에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니다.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루자! 할렐루야! 여러분과 우리 가정이 신앙의 아주 멋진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중에 첫째는요, 나오미라는 인물이 나와요. 다 같이 시작. 자녀를 복되게 하는 어머니 나오미. 여러분, 이 보아스의 사건 가운데 첫 번째 등장한 인물이 누구냐면 나오미라는 인물이에요. 나오미는요, 나오미는 누구냐 하면은요, 룻의 시어머니예요. 룻의 시어머니. 이분의 영향력이 제일 컸어요. 이분의 영향력 때문에 오늘 이런 명문 가정이 된 거예요. 자, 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얘기를 봅니다. 시작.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 하지 않겠느냐. 룻의 시어머니 누구예요? 나오미가 나오미에게 말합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복되게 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를 뭐라고 말해요? 고부관계. 고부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하늘이 낸 관계죠. <laughs> 이 고부관계만큼 어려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며느리들은 뭐도 안 먹는다고요? 여러분 많이 아시네. 시금치도 안 먹는다 그러잖아요. 성경은 뭐도 안 읽는다 그래요? 시편도 안 읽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만큼 며느리와 고부 관계는 이게 문제가 많은 거야.
내가 며느리든지 시어머니, 며느리든지 시어머니 되신 분 손 한번 들어봐요. 많죠? 왜 손 안 들어요? 없는 것 같이. <laughs> 예, 손 내려요. 이 관계가 어려운 관계예요. 이 관계가 어려운 관계야. 그런데 누가 잘해야 되느냐 하면요, 시어머니가 잘해야 돼요. 시어머니가. 시어머니가 중요해요. 여기 지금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는 뭐라고 말해요? 내 딸아. 며느리 보고 뭐라 그래요? 딸아. 요즘 그런 얘기 하죠. 결혼할 때는 나는 며느리 너를 며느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 딸로 여길 거야. 그러면 며느리는 뭐라고 생각해요? 아이고, 죽었도 깨어도 딸 되기는 어렵대요. 그렇게 생각하죠. 그게 며느리와 시어머니 관계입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시어머니 뭐라고 말해요? 내 딸아, 내 딸아, 내 딸아. 여러분, 이 말은요, 시어머니가 정말 딸에게 마음을 열고 하는 얘기예요. 다가가서 하는 얘기예요. 끌어안고 하는 얘기예요. 축복하면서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결혼한 아들은 아들을 자기 딸이라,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라고요? 천치 바보래요. <laughs> 결혼한 아들을 자기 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바보래요. 천치래요. 왜? 며느리의 남편이고 사돈의 사위지 내 아들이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시어머니는 어떻게 해요? 그 며느리를 내 딸이라. 내 딸이라. 여러분, 시어머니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그 시어머니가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내 딸아, 내가 너를 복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내가 너를 복되게 해야 되지 않겠나. 이 말씀 보세요. 시작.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너를 복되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 이게 부모가 해야 될 자식에 대한 도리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기억하십시오. 내 자녀들을 복되게 해야 되는 책임자라고 생각하십시오. 그게 부모가 가져야 될 삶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 자식이 있습니다. 자식된 여러분은 부모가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축복하고 부모는 자식을 복되게 만들어야 될 사람. 그죠? 복되게 하는 게 어떤 거예요? 공부 잘 시키고 살 수 있는 집 마련해주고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리고 결혼 잘 시켜주고 여러분 참 여러 가지 출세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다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복입니다. 그것도 복입니다. 진짜 복은 뭐예요? 진짜 복은 진짜 복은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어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어주는 거예요. 부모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자녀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 관계 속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부모가 해야 될 일이에요.
저는 우리 부모가 자녀들을요, 크리스찬을 달라야 된다고 봐요. 지금도 우리 자녀들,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 얘기 들으면 교회학교 너무너무 힘들대. 왜? 주일 되면은 학원 가야 된다. 좋은 학교 보내야 된다. 여러분, 죄송한 얘기인데요. 죄송한 얘기예요. 진짜 죄송한 얘기예요. 좋은 학교 다닌다고 좋은 인물 되는 거 아니더라고요. 저도 자식을 셋을 키웠잖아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는 말이 맞더라고요. 정신이 중요하고요. 생각이 중요하고요. 사고가 중요한 것이지 그 사람의 환경이 다 절대적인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공부 잘 시키십시오. 할 수 있으면 좋은 학교 보내십시오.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나 그것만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필요한 건 뭐예요? 내 자녀를 복되게 만들어야 될 책임자들이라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축복해줘야 돼요. 축복해줘야 돼요. 여러분, 축복을 알죠? 복, 지, 은, 평. 뭐예요? 복을 비는 민수기 육 장 복을 비는 거죠. 여호와는 내 자녀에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내 자녀를 지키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향하사 내 자녀에게 은혜 베풀기 원하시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내 자녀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복, 지, 은, 평. 쫄깃하게 축복하세요. 쫄깃하게 축복하세요. 그리고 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앞에 엎드리게 만드세요. 어머니가 아버지가 축복한다 그러면 자식 무릎 꿇고 엎드릴 수 있는, 그 앞에 무릎 꿇고 부모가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관계를 가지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버이날이 되면은요, 자녀들에게 가르치세요. 오잖아요. 아마 오늘 또 오신 자녀들이 여기 있을 수 있습니다. 어버이 주일이니까 안 오는 자녀들이 없잖아요. 오잖아요. 오면은 신앙을 정확히 가르치세요. 기도하라고 가르치고요. 예배하라고 가르치고요. 어? 하나님 엎드려 가르치고요. 그리고 축복의 기도를 해주세요. 내가 너를 축복할 때는 엎드리라. 그렇게. 부모가 무조건 자식 편들면 자식을 망칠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이 봤습니다. 내 아들이니까, 내 딸이니까, 내 편만 들어요. 내 자식 편만 들어요. 인생 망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바르게 가르치고 세상을 건강하게 건전하게 생각하고 바른 판단과 가치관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는 부모. 그래야 자식이 됩니다. 강하게 키워요.
강하게 키워야 돼요. 저는 할 수 있는 자식을 일찍이 여행을 보내고 언어 연수도 보내고 해외도 보내고 그리고 무전여행도 보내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제 친구 중에는 자전거 잘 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아들을 자전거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보내는, 갔다 오니까 선물을 줘요. 그런 자녀를 봤어요. 야, 그런 사람 뭘 해도 할 것 같아요. 하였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부모는 자식에게 자식에게 축복을 해줘. 바른 길로 가르쳐줘야 돼요. 자, 삼 장 십팔 절 시작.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않으리라. 배경이 뭐냐면요, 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보아스와 여차여차 저차저차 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를 그대로 다 보아스 나오미가 아니 룻이 행합니다. 그리고 와서 보고를 합니다. 보고하고 난 뒤에 어머니가 하는 말이에요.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고 하나님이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인도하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어라. 그럼 뭔 얘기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사건을 이끌어갈 거야. 그걸 보고 기다려. 그런 얘기예요. 자기 며느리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의 역사에 개입을 하시고 인도하시고 만지시고 축복하실 테니까 기다려. 우리가 그걸 한번 보자. 보자, 보자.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한 계획이 있고 여러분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섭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눈으로 보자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알라는 거예요. 그럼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마음대로 살고 아무렇게 살다가도 뭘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보자. 그걸 우리 부모가 자식에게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그러면 자녀들이 곁길로 갈 수 없는 거예요. 그 자녀들 하나님이 다스리고 만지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여기 지금 어머니 나오미는 룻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 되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정말 아름답게 이끌고 축복하는, 멋있게 인도하는, 복되게 하는 부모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 명문 가정은요, 부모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주인공이죠. 시작. 순종의 자녀 룻. 뭘 했어요? 순종했어요. 순종. 순종. 자녀 여러분, 뭘 했다고요? 순종했어요. 자, 성경입니다. 시작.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다.
야, 이런 자녀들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요즘 쉽지 않죠. 그죠? 이런 나오미의 며느리지 않습니까? 룻. 대단하죠? 이런 룻의 신앙이 결국은 엄청난 축복을 이룹니다. 룻은요, 자기가 해야 될 위치에서 정확하게 했어요. 선택을 정말 잘했어요. 자녀들은 선택을 잘해요. 선택. 선택. 인생은 선택입니다. 다른데 인생은 선택이다. 저 사층에 계신 분도 인생은 선택이다. 선택에서 인생이 결정된다, 그런 말이에요. 자, 룻 보세요. 그가 어떻게 됐어요? 모압족이잖아요. 그런데 그에게 어느 날 결혼의 때가 됐습니다. 국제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맞이해요? 이스라엘의 남편을 맞이해서 히브리 민족의 여러분 자부가 된 거예요. 선택했어요. 그러다가 불행하게 자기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은 게 시어머니 혼자 남은데 시어머니 편에 또 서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말합니다. 너 동서처럼 돌아가라. 그래도 나는 저 고백을 하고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어. 어머니 같이 갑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끝까지 어머니를 돕습니다. 이게 내가 할 일이라고 돕습니다. 내게 주어진 일이라고 돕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머니가, 자기 어머니 나오미가 또 보아스라는 사람을 붙여줍니다. 그 말까지도 순종합니다. 그래서 룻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야말로 멋있게 자기가 서야 될 자리에 정확하게 섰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니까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서야 될 자리가 뭡니까? 첫째는요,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자, 자녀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다 같이 자, 하나님 편에 서자. 하나님 편에 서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 하나님을 친근히 하자. 그래야 합니다. 그게 성도가 서야 될 자리입니다. 룻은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하나님 백성 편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명문 가정을 이루려면요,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신앙의 편에 서야 됩니다. 거기가 축복의 자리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 보면 그렇습니다. 에스더 끝까지 믿음의 편에 섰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다 아수르 왕의 아내가 됩니다. 모세는 히브리 민족 편에 섭니다. 그리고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신앙 명문 가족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릅니다. 하나님 편에 끝까지 서는 것, 다윗같이, 이사야같이, 엘리야처럼 하나님 편에 서는 것.
그런 사람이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로요, 기도하는 사람 편에 서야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 편. 하나님의 사람 편에 서고 기도하는 사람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편에 서야 됩니다. 신앙의 사람 편에 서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 편에 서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인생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어쩌다 만난 사람일지라도 여러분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게 여러분 인생을 축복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럴 때 그의 길이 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룻은요, 자 시작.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어머니 가르치는 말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어머니가 내가 너를 복되게 해야 되지 않겠냐고 여차여차 가르칩니다. 내가 그 말대로 다 행하여 행하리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그리고 육 절은 또 시작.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 명령대로 다 행하니라. 여러분, 좋은 자녀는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입니다. 아멘을 아무도 안 하네요. 좋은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부모가 더 아멘하네. 자식들이 아멘. 자녀된 여러분, 좋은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입니다. 아멘 소리가 적은 거 보니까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숫자가 적은 것 같아요. 정말 필요한 자녀는요, 부모의 말씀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비록 내 부모가 내게 비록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다 할지라도 부모의 말씀 일단은 순종하고 보는 거예요. 어머니의 명령대로, 어머니의 말씀대로, 어머니의 지시대로 내가 행하겠나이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신앙의 명문 가정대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니 여러분 자녀된 여러분들이, 여러분 때로는 내 뜻에 맞지 않아도, 때로는 내 생각이 맞지 않아도 아멘하고 순종하고 아멘하고 순종하면서 순종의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읽는 사람 보아스가 나옵니다. 보아스가 뭘 읽었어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를 읽습니다. 보아스는 명문 가문에서 평범하게 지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한 인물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말입니다. 시작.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던 축복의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래요? 그가 다 하나님의 역사를 알았습니다. 십 절. 제가 가져놨으면 우리 성경의 십 절 시작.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고 부하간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더하다. 십일 절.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이는요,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봤습니다. 룻을 봤습니다. 나오미를, 나오미를 봤습니다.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걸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뭐라고 말합니까? 네 말대로 내가 다 행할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내가 다 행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 보아스는 친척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누가 어느 한 가정이 큰 빚이 있어서 그걸 갚아야 되면 그걸 갚아야 될 책임을 누가 하냐면 친척, 가까운 수들 갚아야 돼요. 보아스보다 먼저 앞에 한 사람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아스는 말합니다. 내일 아침에 내가 그 사람을 얘기를 하겠다. 그 사람이 그걸 만약 갚을 거면 그 사람이 돌아오고, 만약 갚지 않으면 내가 그걸 갚아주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는 이 상황을 다 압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진중하게, 얼마나 신중하게 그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이 됐습니다. 마침내 그대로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아스가 그 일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가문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 멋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얼마나 이 가정을 배려했는지 몰라요. 한번 보세요. 시작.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로 함께 있으라. 그만큼 배려하고 그만큼 사랑하고 그만큼 축복하고 그만큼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습니다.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을 돕고요, 이해해주고요, 세워주고요. 그랬다가 하나님의 섭리 앞에 들어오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도 기업을 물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걸 압니다. 자기도 그걸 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습니다. 순서를 기다리고요, 때를 기다리고요, 진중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월입니다. 한 말씀은 더 나옵니다만 지나가고요. 이제 오월입니다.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다 신앙의 멋있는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중요한 사람이 누구예요? 부모가 중요합니다. 자녀를 복되게 하는 부모여야 합니다. 자녀를 축복하는 부모여야 합니다. 자녀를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인도할 수 있는 부모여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는 순종해야 됩니다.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지도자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학교에서 순종해야 됩니다. 국가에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는 부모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그 자녀들이 그 아름다운 축복의 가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에 마지막에 나중에 가문의 제사장이 누구예요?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다 수용해냅니다. 그리고 진중하게 사람들을 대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맡습니다. 마침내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습니다.
전혀 약속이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엄청난 명문 가문에 들어와서 그 다윗왕의 왕가의 위대한 증조모의 역할을 감당해냅니다. 그만큼 믿음이 있었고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일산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멋있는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러분이 명문 가문을 이루고 여러분의 가정이 명문 가정이 되어 여러분의 자녀들 우리 모두가 명문 가족들로 하나님 앞에 우뚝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신앙의 명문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크신 은총을 하나님 그 크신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사랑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명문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멋진 가정으로 세워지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